여러분, 유튜브에는 인증도 없이 한 달 만에 월 억대를 벌었다, 나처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제발 속지 좀 마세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대로 된 증거 자료를 똑바로 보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욕먹을 각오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그래도 해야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 마켓 중에 쿠팡 계정 일부 매출이고요. 저번 달 일월 매출 기준입니다. 한편으로는 도대체 이거 뭘로 어떻게 벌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위탁 판매로 벌었습니다. 위탁 판매라고 그러면 좀 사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위탁 판매? 뭔가 남의 상품을 내가 위탁해서 판매를 한다는 게 뭔가 찝찝하고, 그래도 이왕 제대로 할 거면 내 상품을 만드는 브랜드를 하고 싶고, 근데 그러기엔 자금은 부족하고 나중에는 결국 가격 경쟁으로 돈을 못 번다, 이런 인식이 당연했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 위탁 판매로 돈을 벌었어요. 사실 마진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남는 품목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벌고 있고요. 다들 레드오션이고 끝났다고 하는데 저는 매출이 매월 더 오르고 있어요. 그만큼 확실한 방법이고요. 어, 저희 카페와 단톡방에 많은 수강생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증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되게 간단합니다 여러분. 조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거 보고 오늘이라도 당장 매출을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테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우선 제가 왜 사입이나 브랜드를 안 하고 이 위탁 판매를 선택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 온라인 판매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대표적으로 위탁 판매, 사입, 브랜드 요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일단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 위탁 판매는 재고를 보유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등록한 상품이 판매가 이루어지면 재고가 있는 업체에 그 고객의 정보를 기입해서 업체가 대신 발송하는 형태입니다. 이 판매 방식은 재고를 보유할 필요가 없어서 금전적 손해가 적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비율은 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입 판매입니다. 재고를 보유해야 하고 상품 등록 후 판매가 이루어지면 직접 상품을 구매해서 택배 포장을 한 뒤에 편의점, 우체국 택배 등으로 발송하는 형태입니다. 사입 판매 방식은요, 재고를 보유해야 해서 매입 자금이 기본적으로 좀 있어야 하고 재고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비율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브랜드는요, 판매자가 자체적으로 상품을 직접 제조부터 마케팅까지 모든 걸 다 기획하고 개발해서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이 모든 기획과 판매 책임은 내가 다 직접 짊어지고 가는 거라서 이 물건이 팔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제조 비용 외에도 마케팅 쪽으로까지 막대한 노력과 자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경험과 인사이트가 어느 정도 있다고 자신하셔도 사실 한 번에 성공하기는 쉽진 않은 판매 방식입니다. 그래서 사입 브랜드 방식은요, 잘못하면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고 이게 또 앞으로의 사업을 운영하실 때 멘탈로까지 이어지니까 하시기 전에 꼭 참고하고 진행해주세요. 사실 결국에 돈을 정말 많이 벌려면 결국 우리는 이 브랜드 영역까지 해야 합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한 상품을 판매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만의 차별점을 만들어 갈 수 있고 또 제조하는 금액이 완제품을 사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마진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구조거든요. 제 많은 수강생 대표님들도 똑같이 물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위탁 판매도 오래 하시고 매출도 많은데 왜 굳이 위탁 판매랑 강의만 하시냐.
은희님은 브랜드 안 하세요? 사실 브랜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high risk high return이 너무 확실해요. 반면에 위탁 판매는 이 low risk low return이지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서 자금을 계속해서 불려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몇 번 실패해도 괜찮을 만큼 자금이 넉넉하다, 아니면 나는 이걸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실력과 인사이트가 갖춰져 있다, 자신이 있다, 당연히 그런 경우라면 사입이나 브랜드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금과 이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 위탁 판매를 정말 오랫동안 해왔어요. 저도 이제 조만간 브랜드를 시작할 생각은 있거든요. 그래도 이 위탁 판매는 절대 놓지 않고 계속 할 겁니다. 어, 사실 브랜드는 제가 아직 좀 두려운 게 시도해보진 않았지만 단순한 자신감과 경력으로 어설프게 시도했다가 크게 망할 게 뻔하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제가 해왔던 거랑 완전 또 다른 새로운 영역이니까요. 그래도 언젠간 할 거고 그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을 먹게 된 이유가 이 현금 흐름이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는 위탁 판매를 병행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브랜드를 처음엔 실패를 하더라도 아마 몇 번은 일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탁 판매는 제가 팔고 싶은 상품을 정했어도 다른 카테고리 영역으로 확장하거나 또 상품을 팔다가도 마음에 안 들면 갈아엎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상품 등록만 다시 하시면 되거든요. 뭐 안 팔리면 안 팔린 대로 그래도 결국 손해는 영이고 팔리면 팔리는 대로 이득이죠. 요령만 붙으면 나중에 매출이 자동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이 시행착오를 하는 과정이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다른 사업에 비해서는요. 오히려 여러 상품들을 팔 수 있는 기회다 보니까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점, 물건을 미리 사놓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오버 보태서 말하면 무자본 창업이 가능합니다. 상품을 미리 구매하지 않는다는 거는 저희가 택배도 직접 쌀 필요도 없거니와 재고에 대한 부담감도 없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뭐 좀 일하다가 지친다, 오늘 좀 리프레시가 필요하다, 매일 집에서만 콕 박혀서 일하니까 지루하다. 저는 해외여행 가거나 호텔에서 일합니다. 이 노트북 하나만 가져가면 일이 다 돌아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다 좋다 치자. 근데 위탁으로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건 어떻게 해야 쉽다는 건지 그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게요. 위탁 판매로도 돈은 쉽게 많이 벌 수 있어요. 이건 제가 해봤으니까, 제 수강생분들도 그랬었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수익으로 월 천만 원까지도 본인의 수준과 노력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초기 자본을 많이 들이거나 뭐 돈이 묶여서 뭐 손익분기점을 한참 기다려야 되는 그런 사업 말고요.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히만 하면 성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이런 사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업을 오래 지속하실 수 있게 되면서 나중에 브랜드까지 노려볼 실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위탁 판매를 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었는지 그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집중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위탁 판매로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농산물이나 신선식품처럼 가격 폭이 넓은 카테고리로 설정해서 판매하는 건데요. 이게 평균 가격이란 개념이 조금 흐리기도 하고 똑같이 공장에서 찍어내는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품질, 크기, 생산지별로 가격이 서로 다르게 책정되다 보니까 뭐 품질은 좋지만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상품으로 저희가 마진을 붙여서 팔 수 있습니다. 제가 농산물을 쿠팡에서 팔아도 많이 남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컴퓨터 화면 보시죠. 만년설 딸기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것만 봐도 좀 가격 차이가 있네요. 칠백오십 그램에 만 구천팔백 원, 칠백 그램에 이만 사천팔백 원. 이게 무게가 더 많이 나감에도 불구하고 더 저렴하게 팔고 있거든요. 약간 이럴 수 있어요. 이렇게 파시는 분들 있습니다. 다 이제 파시는 분들별로 갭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렇다고 얘가 뭐 품질이 안 좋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별점 보면은 다 사 점 오 이상이거든요. 또 이제 고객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비싸면 비싼 만큼 뭔가 있겠구나. 그래도 좀 제대로 된 걸 확실히 보내주겠지. 약간 농산물을 구매하시는 분들의 심리는 제가 뭐 확정 지을 수 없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도 저렴한 상품을 무조건 다 찾아서 사는 것보다 좀 더 비싸게 주더라도 확실히 당도가 보장된, 좀 잘 보내줄 것 같은 그런 판매자한테 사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런 사진도 중요해요. 두 번째, 쿠팡에 없는 상품들 위주로 찾아서 파는 건데요. 이거는 저희가 브랜드 상품에 적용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쿠팡에 기본적으로 셀러가 많이 없는 마켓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다른 마켓에는 좀 셀러들이 많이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데, 쿠팡이 일 위 자리를 차지할 만큼 아주 큰 오픈 마켓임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보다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셀러가 많이 없어요. 그만큼 상품도 많이 없다는 뜻이겠죠? 어, 이 만년설 딸기도 제가 보니까 쿠팡 내에서 조금 결과가 띄엄띄엄 있거든요. 몇 페이지까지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어, 이 페이지는 아예 안 나와요. 이거 하나 딸랑 나오고 두 개, 세 개, 네 개? 이 정도? 거의 이 페이지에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년설 딸기 똑같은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빨간 딸기가 나오긴 하는데 한번 볼게요. 음, 이거는 이 페이지, 삼 페이지까지 계속 결과가 있어요. 상품이 기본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오픈마켓들, 뭐 쿠팡, 뭐 옥션, 지마켓 이런 상품들도 같이 겹쳐서 있긴 한데요. 그래도 쿠팡보다는 많이 있는 편입니다. 사실 이건 상품도 금방 찾고 또 올리기만 해도 매출은 바로 나거든요. 그래도 조금 타율을 좀 많이 높이기 위해서는, 그리고 또 보는 눈을 키우기 위해서는 사실 상품을 많이 보시긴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삼 개월만 하셔도 매출은 천만 원 이상 무조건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실행과 의지의 문제인데요. 그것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돈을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쿠팡에 이미 잘 팔리거나 가격 경쟁이 심한 상품을 박리다매로 굳이 파는 것보다 이렇게 찾은 상품으로 파는 게 더 마진을 많이 가져가겠죠? 다른 위탁 판매자들은 그냥 뭐 베스트 제품을 그대로 다 복제해서 올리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판매는 돼요. 확실히. 그래도 이왕 올리시는 거 이 관점들을 하나씩 적용해서 시도하시다 보면 실력이 안 올라갈 수 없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마진도 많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